헨켄 퍼실 액상세제 특가. 퍼실 디스크 컬러 캡슐 세제는 세탁의 혁신을 선사하는 제품입니다. 캡슐형으로 간편하게 사용 가능하여 바쁜 일상 속에서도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여러 고객들이 언급한 것처럼 강력한 세정력 덕분에 땀 자국이나 기름때도 말끔히 제거되며 색상 보호 기능이 뛰어나 컬러, 의류의 선명함을 유지합니다. 특히 향이 은은하고 기분 좋게 지속되어 세탁 후에도 상쾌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사용 후 남는 잔여물 걱정 없이 통째로 넣고 돌리기만 하면 되어 더욱 만족스럽습니다. 가격이 다소 높게 느껴질 수 있지만 그만큼의 가치를 제공하는 퍼실 디스크 컬러 캡슐 세제를 한번 경험해 보시길 권장합니다. 집안의 빨래가 즐거운 일이 될 것입니다. 퍼실 플러스 라벤더 코튼향 드럼용 딥클린 액상세제는 세탁의 진수를 보여주는 제품입니다. 고객님들이 극찬하는 이 제품은 뛰어난 세탁력과 은은한 라벤더 향으로 세탁 후에도 상쾌한 기분을 선사합니다. 특히 찌든 때와 얼룩 제거 능력이 탁월하여 다양한 섬유에서 효과적인 클리닝을 자랑합니다. 2.7리터의 대용량으로 경제성 또한 놓치지 않았습니다. 적은 양만 사용해도 풍부한 거품과 강력한 세정력을 경험할 수 있어 지갑에도 부담이 덜합니다. 헹굼 후 잔여물이 남지 않아 민감한 피부를 가진 가족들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또한 퍼실의 액상 제형은 물에 빠르게 녹아들어 세탁 시간을 단축시켜주며 자연스러운 향이 오랫동안 지속되어 일상 속 작은 행복을 더해줍니다. 퍼실 플러스는 단순히 세탁세제가 아닌 당신의 삶의 품격을 더하는 필수 아이템입니다. 강력 추천드립니다. 퍼실 딥클린 퓨어 프레쉬 실내 건조 드럼용 액상세제는 세탁물의 꿉꿉한 냄새를 날려주는 혁신적인 제품입니다. 강력한 구증 효소가 숨은 얼룩을 완벽하게 제거하며 실내에서 건조할 때 상쾌한 향을 지속시켜줍니다. 고객들은 이 제품이 특히 장마철이나 겨울철에 탁월한 효과를 발휘한다며 찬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2.7리터의 대용량으로 경제적이고 드럼 세탁기에 최적화된 액상 형태는 세탁기 내부를 깨끗하게 유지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여러 리뷰에서 언급된 바와 같이 퍼실은 믿고 사용할 수 있는 브랜드로 자리 잡고 있으며 이 제품은 특히 실내 건조의 필수템으로 추천됩니다. 퍼실 딥클린 퓨어 프레쉬로 한층 더 쾌적하고 상쾌한 세탁 경험을 만나보세요.